더 높이 날아 번개처럼 빠르게 너와 나의 히든카드로 빠빠빠빠 눈부신 너의 모습 태양보다 빛나게 될 거야. 지금 이 순간 Wanna fly so high. 1, 2, 3 달려간다. 오늘도 너와 나 함께해. Take my card 보다 멋진 모습을 이제 보여줄게. 우릴 방해하는 그 누구도 두려울 것이 없어. 히든 카드 받아라 멋지게 나간다. 오늘의 승리를 위해 더 높이 날아 번개처럼 빠르게 너와 나의 히든카드로 빠빠빠빠 눈부신 너의 모습 태양보다 빛나게 될 거야. 더 높이 날아 번개처럼 빠르게 너와 나의 히든카드로 빠빠빠빠 눈부신 너의 모습 태양보다 빛나게 될 거야. 지금 이 순간 Wanna fly so high.
나는 다나, 블랙미러의 정예부대 도깨비단이야. 도깨비단은 1호인 우리 오빠 다비와 2호인 바로 나, 다나로 이루어져 있어. 우리 남매는 찰떡궁합을 자랑하는 사이좋은 콤비였는데.
반다인이 패한 지금 믿을 수 있는 건 너뿐이다, 다비.
제가 반다인님 이상으로...
오빠가 왠지 좀 이상해졌어.
그 무렵 우리들은 세뇌가 풀린 타나토스를 동료로 맞이한 기념으로 다 같이 환영회를 열기로 했어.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파티라면 우리와 함께 즐겨보자고.
즐겨보자고!
도깨비단이 나타났지 뭐야? 그런데 남매끼리 싸우는 건가? 무슨 일이지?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오빠!
다나의 결심!
오빠...
이 순간부터 넌 내 동생이 아니야. 두 번 다시 내 앞에 나타나지 마.
무슨 방법이 없을까? 오빠를 원래대로 되돌리기 위한 방법이.
이제 그만 블랙미러에서 빠져나와 우리랑 함께하지 않겠어?
안 돼, 안 돼.
우주의 신비, 은하계의 별들, 우주인은 존재하는가? 다른 세계에 관한 책은 없구나.
은하계에 관련된 책은 있지만 <clears throat> 블루랜드나 레드홀, 블랙미러에 대한 건 아무데도 없네.
인터넷 검색을 해도 아무것도 안 나오고 도서관에 오면 뭔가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얘들아!
어?
이 책에 다른 세계에 관한 게 나와 있어.
어?
짠!
이게 다 뭐야?
혹시 정의 용사에 대한 책?
맞아, 정의의 용사 대백과. 이 괴수 말이야, 다른 세계에서 왔대.
그건 지어낸 얘기잖아.
어?
이소벨이랑 리아는 책에 나오는 상상 속의 인물이 아니거든.
그건 그렇지만
다른 세계에 대해 연구해서 찬이한테 도움을 주려고 했는데 헛된 꿈이었나 봐.
배고프다. 어? 저 녀석은...
응? 왜 그래?
저 녀석 말이야.
어, 다나잖아.
혼자 있네.
오빠는 어디 갔나 본데?
어떻게 된 거지? 왠지 좀 이상해 보이는걸. 다나야!
잠깐만 주희야.
어? 왜 그래?
저 녀석은 블랙미러라고.
다나는 우리들의 적이야.
아, 하지만 다나는 왠지 미워할 수가 없는걸.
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
따라가 보자. 블랙미러의 아지트를 알 수 있을지도 몰라.
좋아, 가자 주희야.
알았어.
어디로 가는 거지?
이쪽인가?
저쪽은 우리 학교로 가는 길인데.
우리 학교에 녀석들의 아지트가 있는 거 아니야?
설마.
문이 닫혀있네. 쉬는 날인가? 야단났네. 어떡하지? 누구야? 뭐지?
머리만 숨으면 뭐해? 엉덩이 다 보이잖아.
미안.
언니 오빠들은...
어?
잠깐 기다려! 기다리라고!
이제 쫓아오지 않는데?
그런데 주희는...
뭐야, 어디로 간 거지?
어디로 간 거야?
나한테 무슨 볼일 있니?
저기, 그게...
전원이 꺼져 있어 삐 소리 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합니다.
주희가 전화를 받지 않는데.
뭐라고?
뭐야? 주희가 블랙미러한테 붙잡혔다고? 언제? 어디서?
조금 전 학교 근처에서 도깨비단의 다나랑 마주쳤거든. 그래서 도망가다가...
뭐? 도깨비단의 다나한테?
어쩌면 그 자리에 블랙미러의 다른 인물이 함께 있었을지도 몰라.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
역시 잡혀간 모양이야.
알았어, 금방 갈게.
지금 그게 정말이야?
어, 잡혀갔을지도 몰라.
잡혀갔다고?
큰일이에요!
일단 찾으러 가봐야겠어.
나도 돕겠어.
같이 가요!
어?
뭐야? 무슨 일이야?
주희야!
그렇게 급히 어디 가?
야, 너! 주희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어? 찬아, 나 아주 말짱한데?
어? 하지만 잡혀갔다고.
아니야. 다나가 날 쫓아왔던 건 이곳에 데려다 달라고 부탁하기 위해서였어.
왜?
널 만나고 싶었다는데?
배틀을 하려고?
그런 게 아니야. 다나는 너한테 부탁을 하러 온 거야.
부탁이라고?
자, 이제 얘기해, 다나야.
아니야, 됐어. 그만둘래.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오빠한테 큰일이 생겼다며.
역시 못하겠어.
기다려, 다나야!
뭐지?
어떻게 된 거지?
너흰 차고로 돌아가 있어.
다나야, 여기까지 와서 왜 그러는 건데?
주희야! 무슨 일이야?
다나야, 어서 말해봐.
응? 뭐야? 나한테 대체 무슨 말을 하러 온 건데?
우리 오빠를 구해줘.
뭐라고?
그랬구나. 그런 사정이 있었단 말이지.
오빠, 기다려, 오빠! 오빠!
둘이 잠시 말다툼을 한 게 아니었네.
처음엔 나도 부탁할 생각은 없었는데 우리한테 함께하자고 말했잖아. 그래서 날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알았어, 도와줄게.
정말 다행이다. 역시 찬인 최고야.
도깨비단을 돕겠다고?
블랙미러를!
전 상관없습니다.
뭐, 찬이가 그렇게 하고 싶다면.
그걸로 된 거죠.
찬은 참 착한데?
그래, 정말 미워할 수 없는 녀석이야. 그래서 찬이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진심으로 믿고 따르게 되지.
하지만 리안이랑 이소벨하고도 의논을 해야 해. 아참, 주희야. 재영이가 전화가 안 된다고 하던데.
어? 그래? 어? 배터리가 다 돼서 꺼졌나 봐.
재영이랑 우찬이가 널 열심히 찾고 있을 거야. 전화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뭐라고? 친구가 다른 세계 사람한테 잡혀갔다고?
네, 맞아요.
친구가 도깨비단한테 쫓기고 있다고요.
아무리 전화해도 안 받아요. 어쩌면 블랙미러한테 끌려갔을지도 모른다고요.
이 녀석들! 여기가 너희 놀이터인 줄 알아? 썩 집으로 가지 못해!
꾸중만 들었어.
내가 말했잖아. 믿어주지 않을 거라고.
이렇게 된 이상 정의 용사한테 부탁하자. 근데 정의 용사는 어디서 만날 수 있지?
뭐라고? 난 허락할 수 없어. 블랙미러를 우리 동료로 받아들이다니 절대 찬성 못해.
나도 결코 찬성할 수 없어.
아, 너희 마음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야. 하지만 리안, 너도 봤잖아. 배틀이 끝난 뒤 다나랑 다비가 서로 싸우고 헤어지는 걸.
남매끼리 말다툼 좀 한 건데 뭐. 대체 왜 우리가 도깨비단이 화해하도록 도와줘야 하는 거지?
그러니까 단순히 말다툼 좀 한 게 아니래도 다나의 오빠가 이상하게 변했다잖아. 다나는 그게 걱정돼서.
뭐야, 넌 상관없잖아.
뭐가 어째? 지금 날 무시하는 거야!
하긴 그때 정말 이상하긴 했어. 다비는 이상할 정도로 흥분한 상태였었지.
저 사악한 기운은 도대체 뭐지?
지금까지의 메카니멀하고는 완전히 달라.
<laughs> 그럼 이쪽도 간다. 매서운 눈빛, 사악한 안광.
그렇지, 리안.
글쎄.
나하고 배틀했을 때도 그랬어.
오빠가 전과 180도 달라진 게 아주 나쁜 사람이 된 느낌이랄까.
치, 블랙미러는 원래부터 나쁜 녀석들이었잖아.
너희들은 적이니까 못되게 굴었을지 몰라도 나한텐 정말 다정한 오빠였는걸.
이제 다 컸네. 이 오빠 걱정을 다 해주고.
오빠. <laughs> 그런데 게리온을 사용한 다음부터 좀 이상해졌어.
게리온을 사용한 다음부터?
응.
나도 느꼈어. 게리온은 같은 편인데도 사악한 기운을 풍기는 게 안 좋은 느낌이 들었지.
사악한 기운?
바벨도 그랬어.
반다인님께서는 어둠의 메카니멀이라고 했어. 그걸 손에 넣으면 테이머 자신도 어둠에 물들 위험이 있다셨지.
처음 듣는 어둠의 메카니멀이라고.
그게 정말이야?
그런 메카니멀이 있다는 얘긴 들어본 적도 없어.
마치 저주받은 메카니멀들 같아.
그런데 다비는 게리온을 어디서 손에 넣었어?
엘토포님께서 오빠한테 주신 거야.
엘토포.
그 녀석은 도대체 정체가 뭐야?
블랙미러의 최고 간부라고 했어.
넌 뭔가 알고 있지?
나도 전혀 몰라.
어둠의 메카니멀에 대한 열쇠는 엘토포가 쥐고 있는 것 같아.
어쨌든 다비를 구하기 위해선 게리온을 쓰러뜨리는 수밖에 없어.
그래.
도와줄 거야? 고마워.
잠깐.
어?
아무도 도와준다는 말은 하지 않았어.
아, 리안, 아직도 반대하는 거야?
뭐야 너, 다나의 얘기를 제대로 들은 거야? 다나는 오빠를 걱정해서.
시끄러워! 이 녀석은 블랙미러라고! 블랙미러가 하는 말을 믿으란 말이야? 이 녀석도 세뇌당했을 수도 있잖아. 우리를 함정에 빠뜨리려는 걸지도 몰라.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고. 난 그저 어떻게든 오빠를 원래대로.
너무해. 울려버렸잖아.
다나, 난 네 말을 믿어. 그러니까 울지 마.
리안, 나도 다나의 말을 믿어. 그러니까 너도.
다들 그렇게 말한다면 나하고 배틀을 하자. 날 이기지도 못하는 녀석을 동료로 받아들일 순 없으니까.
리안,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
아니, 배틀을 하면서 확인해보겠어. 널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
알겠어.
다나야.
절대 안 질 거야.
우리 동료가 되고 싶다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최선을 다해 싸우는 게 좋을 거야.
무간 간다.
알았어.
거짓인지 진실인지 눈을 보면 안다. 하지만 눈물은 그걸 숨겨버리지. 진실을 가릴 수 있는 건 내 겹눈뿐. 내가 가도록 하지.
부탁해, 메가.
다나는 괜찮을까?
모르겠어. 지금은 지켜보는 수밖에 없어.
우리도 함께 확인해볼게.
좋아.
세럼 메카드!
Set up 메카드!
해치워버려 무간! 메카니멀!
날 뛰고 와라, 메가! 메카니멀 go!
가라 무간!
우가!
가라, 메가!
우가, 우가, 우가!
무간 해치워버려!
알겠어? 우가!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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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우가! 무엇이야? 도망칠 생각이셔?
난 원래 날아다니는 메카니멀이다.
우가!
놓치지 않겠어! 마른 하늘의 날벼락! 낙뢰 소환!
우가! 이거나 받으셔, 잠자는 녀석아! 우가!
맞아라 맞아! 맞고 떨어지란 말이야!
그 정도로는 어림없어. 자, 이제 내 차례다! 혼란에 빠뜨려라! 공포의 겹눈!
어디 한번 덤벼보셔. 보셔, 움직일 수가 없어.
무간 위험해! 뭐야? 뭐가 어떻게 된 거지?
뭔 일이셔?
혼내줘라, 내가!
뭐야? 우가!
징그러! 뭐가 이렇게 잔뜩 있는 거야? 무간 오른쪽이야! 이번엔 왼쪽! 앞에 봐!
공격하고 있는 건 나의 분신. 겹눈으로 적에게 환상을 보여주고 기회를 틈타 본체인 내가 공격하는 기술이지. 허나 지금은 저 아이의 속마음을 알아내는 게 더 중요해. 저 진지한 표정은...
조심해, 무간! 왼쪽이야! 왜 그래, 무간!
적이 너무 많아서 짠나!
벌써 항복인가?
아직 멀었어! 이글거리는 불꽃이여 나와라! 지옥불의 불은! 좋았어!
뭐셔?
얕보면 곤란하네. 그 어떤 기술도 꿰뚫어보는 천 개의 눈동자는 장식품이 아니거든.
그럼 간다! 받아라! 칼바람의 날갯짓! Flapping Wing!
안 돼, 주야! 위험해!
아직 더 싸울 생각이야? 그만 단념하는 게 어때?
포기하지 않아. 오빠를 위해서!
저 눈물은... 틀림없군.
그래? 그럼 마지막으로 단 한 방에 끝내주지. 파이널 어빌리티! 최후의 일격! 고리 폭탄!
Final Ability! 용 나와라 야! 도깨비 방망이! 무가 대받아치는 거야!
어림없어!
다나.
아깝게 됐어.
실력 차이야.
무간.
리안, 저 눈물은...
알아. 나도 느꼈어.
나한텐 오빠를 구할 힘이 없어. 이제 무간하고도 헤어져야 해.
약한 메카니멀은 필요 없어. 무간은 네가 계속 갖고 있어.
뭐?
10초 지났군.
아, 돌아왔네. 어떻게 됐어?
그 눈물은 진짜였다네.
뭐? 그럼 다나를 우리 동료로 받아들이는 건가?
진짜 잘됐다.
정말로 날 인정해주는 거야?
널 인정한 건 아니야. 다비를 구할 때까지만 동료로 봐주지.
사실은 인정한 거잖아.
난 저 녀석이 또 우는 게 귀찮았을 뿐이야.
정말 솔직하지 못하다니까. 하지만 정말 잘됐다, 다나야.
지금부터 우린 친구야.
잘 부탁해.
<laughs> 나야말로 잘 부탁할게. <laughs>
도깨비단에
메카드 배틀 강좌!
배틀을 하려면 메카니멀을 친구로 만들어야 해.
Taming이라고 하지.
배지 메카드를 메카니멀에 대고 Taming on이라고 외쳐봐.
Taming on!
메카니멀을 얻었으니 이제 배틀을 할 수 있어. 메카드를 3장 던져봐. 이걸 set up이라고 해.
Set up 메카드!
이제 메카니멀을 던져.
메카니멀 go!
메카니멀이 변신했으니 메카드로 겨루면 돼. 마지막 메카드를 쓸 때는 파이널 어빌리티를 외치는 거야.
그게 뭐야?
마지막 기술이라는 뜻이야.
아, Final Ability!
배틀의 흐름을 알겠지?
이제 우리와 배틀하자!
난 이 녀석과 함께하겠어. 다나가 오빠를 생각하는 마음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니까.
타나토스가 날 도와준다니 정말 기뻐.
별다른 노력도 없이 오빠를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난 정말 아무것도 못하는구나.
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야.
돌아와라, 다나. 다비를 위해서.
오빠를 원래대로 되돌려놓기 위해 동생으로서 네가 뭘 해야 할지 생각해봐.
터닝 메카드 다음 이야기 도와줘 타나토스! 메카니멀 go!
모두 모두.
나를 봐요, 나를 따라해봐요. 호이호이 따라 따라 리듬 맞춰 따라해. 다음 다음 궁금할 땐 물음표 두 개. 좋아 좋아 제일 좋아 느낌표 세 개. 소리 높여 노래해요. 누가 누가 잘하나 모두 모여 춤을 춰요. 궁디궁디 shake it. 여기 여기 모여라 우리만의 세계. 빙글빙글 돌아라 두리두리 신나게.
Yo, yo, check it out. 1, 2, 3, here we go.
아직까지 어지러워 이런 맙소사. 왔다 갔다 이리저리 이를 어쩌나. 나왔다 꿈에서 본 것 같아. 제자리로 고잉 고잉. 모두 모두 나를 봐요, 나를 따라해봐요. 호이호이 따라 따라 리듬 맞춰 따라해. 다음 다음 궁금할 땐 물음표 두 개. 좋아 좋아 제일 좋아 느낌표 세 개. 소리 높여 노래해요. 누가 누가 잘하나 모두 모여 춤을 춰요. 궁디궁디 shake it. 여기 여기 모여라 우리만의 세계. 빙글빙글 돌아라 둘이서 신나게. 월화수목금토일 다 즐거운 세상.